자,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서 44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사도신경에서 여기 맨 앞에 다시 가보세요. 사도신경에서 죄를 용서받는 것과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몸의 부활과 이렇게 나옵니다. 몸이 부활한다. 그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 부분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몸, 딱 몸, 내 몸 어때요? 마음에 듭니까? 여러분의 몸? 네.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용사들과 교제의 시간을 가졌는데 구체적인 목표를 제가 정하라고 그랬어요. 한 가지만, 딱 한 가지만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라. 여러분은 딱 한 문장으로 내가 군 생활 1년 반을 마친 후에 내 모습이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습니까? 그 중에 이제 많은 거, 진짜 대부분이 몸에 관한 거였어요. 저는 돈에 관한 게 조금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진로에 관한 게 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였어요. 대부분이 몸에 관한 거였어요. 내가 몸무게가 키는 큰데 몸무게가 너무 조금 나가요. 그래서 10kg 중량이 목표입니다. 10kg를 내가 찌겠다. 그래서 내 몸무게는 69kg가 되는 것입니다. 뭐 이런 거. 또 어떤 친구는 제가 10kg를 빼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 몸무게가 70kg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쉽죠? 구체적으로 딱 하나를 딱 정하는 거예요. 제가 한 10명 조금 안 되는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몸에 관한 목표가 제일 많았어요. 그런데 성경은 몸에 대해서 무엇라 할까? 여러분 몸이 소중하죠? 지금은 몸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시대입니다. 근데 성경이 기록될 당시만 하더라도 몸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몸을 소중하다고 그래요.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요. 오늘 본문에 그게 딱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에 그 시대 상황, 시대의 철학과 맞지 않는 거였어요. 당시 시대의 철학과 사상체계는 몸을 홀대했어요. 헬라 철학은요, 몸과 영혼 중에서 몸은 영혼의 감옥이다 이런 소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혼이 자유롭게 되는데 몸이 그것을 방해한다라고 한 거죠. 실제로 몸이 약하니까 그렇게 이야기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죽으면 몸이 죽으니까 영혼이 자유롭게 된다라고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뭘 중요시한 거예요? 영혼을 중요시했습니다. 근데 이제 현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영혼보다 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에 대한 목표가 많죠. 여러분이 만약에 산다면 앞으로 여러분 지금 20세 초반, 20대 초반이잖아요. 그러면 100년을 더 살 수 있어요. 예, 잘못하면 <laughs> 여러분은 앞으로 100년을 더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몸을 쓸 때 100년을 쓴다고 생각하고 아껴 쓰라라는 말을 이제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지금 막 미친 듯이 몸이 막 팔팔하고 잘 되니까 풋살하러 나가고 다치고 뭐 연골이 막 점점 닳아가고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아껴 써야 돼. 그래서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해 볼까요? 몸 아껴 쓰세요. 네, 몸 아껴 쓰세요. 잘 아껴 쓰세요. 왜냐면 100년을 살 수가 있어요. 앞으로. 100년 생각하고 몸을 아껴 쓰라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몸이 130년짜리일까요? 진짜 오래 살아서 100년 산다고 생각하면 120년, 또 130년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몸이 130년짜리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130년짜리인 것 같아? 성경은 뭐라고 할까요? 성경은 몸이 영원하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100년 또는 지금 80년 또 90년 뭐 70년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몸은 영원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놀라운 신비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오늘 본문에 보면 죽은 자의 부활을 말씀하죠. 그런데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라고 그래요. 여러분 씨를 심으면 그 씨 안에 그 씨가 가지고 있는 형상이 있어요. 그 형상이 그 씨를 심으면 나타나죠. 여러분 도토리 보세요. 도토리 안에 뭐가 있어요? 참나무가 있어요. 도토리를 심으면 도토리 조그만데 이 도토리가 자라나면 참나무가 되는 거야. 그 도토리 안에 참나무의 형상이 있죠. 도토리를 보고 참나무를 상상할 수 있어요? 없어요. 똑같아요. 우리의 이 몸이 심겨져서 죽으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도토리가 참나무가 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의 몸이 부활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난다라고 그래요. 부활을 생각하면은 제가 생각나는 만화가 있어요. 그 만화는 뭐냐면 드래곤볼이라는 만화예요. 여러분 드래곤볼 알아요? 거기에 주인공은 외계인이야.
외계인이고 그 외계인이 그 외계인의 이름을 가리켜서 샤이어인이라고 해요. 샤이어인. 그리고 그 샤이어인이 어떤 놀라운 전투력을 갖게 되는 순간이 오는데 초샤이어인이 되면 놀라운 전투력을 갖게 돼요. 근데 그 장면 혹시 기억나세요? 전투력 측정기를 이렇게 딱 가지고 있거든. 베지터라는 애가. 걔도 이제 샤이어인인데 전투력 측정기를 가지고 있는데 전투력이 올라가. 얘가 초샤이어인이 됐어. 어떻게 했을까? 전투력 측정기가 깨져. 이렇게. 측정 불가. 땅 깨지는 거야. 부활을 생각하면 초샤이어인이 되는 것이 자꾸 생각나요. 그 초샤이어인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갑자기 전투력이 몇만 배가 올라가면서 온몸에서 빛이 나기 시작해. 기가 확 발산하는 거야. 그리고 머리가 다 서요. 머리가 다 서고 머리가 황금빛으로 변해요. 그 몸은 맞아도 아프지 않은 몸. 엄청난 전투력의 몸. 굉장히 강한 몸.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행성 간에 뭐 우주를 날아다니고 막 이런 몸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초샤이어인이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거기 보면은 무슨 카이카이카이 하면은 순간이동도 해. 순간이동도 해요. 근데 이게 부활의 몸과 좀 비슷한 측면이 있어요. 여러분, 부활하면은 비슷한 면도 있고 그렇지 않은 면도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몸으로 우리 몸이 변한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형체와 놀라운 본질로 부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지금 약한 몸이지만은 이 몸이 굉장히 강한 몸으로 또 굉장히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부활하는지 성경을 한번 봅시다. 성경을 보면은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몸은 지금 썩고 있어요. 여러분의 몸이 썩고 있는 거 압니까? 썩고 있는지 어떻게 아냐면 사진을 딱 찍어오면 알아요. 여러분 혹시 10대 필터라고 알아요? 10대 필터? 그 틱톡 앱인가? 거기에 나오는 것 같아. 틱톡 라이트인가 그 앱이 있는데 거기에 10대 필터가 나와요. 제가 그 10대 필터로 저를 한번 봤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와, 제가 바라는 저의 이상적인 모습이 나와. 얼굴에 잡티가 하나도 없고 굉장히 잘생겨지고 머리도 다 까매지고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얼굴에서 막 빛이 나. 10대 필터를 끼니까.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그 10대 필터를 얼마나 잘 만들었냐면 제 둘째가 10대거든요. 제 둘째를 10대 필터로 했는데 똑같아. 얘는 그냥 10대야. 그래서 제가 얘를 볼 때마다 항상 하는 말들이 있었어요. 예전에. 너는 좋겠다. 10대라서. 얘는 필터를 끼나 안 끼나 똑같아.
오히려 필터를 안 한 게 더 예뻐. 이게 10대의 위험이에요. 10대 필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어느샌가 50대를 바라보면서 얼굴이 썩었다 하는 거예요, 지금. 썩어가고 있어. 잡티가 생기고 주름이 생기고 머리는 빠지고 머리가 휘어지고 썩어가고 있어요, 몸이. 여러분은 지금 20대 초반이라서 아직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뭔지 잘 몰라요. 근데 30대가 넘어가고 꺾이면은 이게 썩어가는 게 뭔지 알아요. 몸이 점점 노쇠해지기 시작해요. 거울을 보면 괜찮은데 이게 좀 신기한 게 거울을 보면 괜찮은데 사진을 찍잖아요? 사진을 찍으면 못 봐주겠어. 와, 근데 내가 왜 얼굴 씻고 거울 보면 괜찮은데 왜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늙었지? 오늘이 제일 젊은 거예요. 내일은 더 늙고 더 늙고 더 늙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썩어가고 있어요. 몸이 썩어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10대 필터를 볼 때 뭘 생각했냐면 부활을 생각했어요. 와, 내가 이 전성기 리즈 시절로 가는구나. 근데 리즈 시절로 가는 것뿐만 아니라 훨씬 더 더 좋아지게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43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그래요. 여러분, 욕된 것은요, 원어를 살려서 번역하면은 수치스러운 것이다 그래요. 수치스러운 것. 여러분, 수치스러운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보기에 민망하잖아. 덮어야 돼. 그러니까 옷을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치스러운 것으로 심어요. 몸은 지금 수치스럽습니다. 근데 왜 몸이 수치스럽냐면 죄가 들어와서 그래요. 죄가 들어와서 그때 아담과 하와가 자기 몸이 수치스럽다라고 처음 느꼈어요. 그러니까 몸이 수치스러운 이유는 죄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수치스러운 몸, 욕된 몸으로 심어서 마치 씨를 심듯이 심으면 영광스러운 몸으로 나온다 그래요. 도토리가 참나무가 되듯이 우리의 몸이 영광스러운 몸이 돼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그 형체가 변형되셨을 때 마치 그런 변형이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거기에 마가복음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빨래하는 자가 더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희어졌더라. 예수님의 옷이 희어져가지고 되게 환하게 빛나는 거예요. 옷이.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몸이 되어서 그 옷에서 몸의 광채가 환하게 빛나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광채가 빛나는 몸이 된다. 이게 수치스러워가지고 남들에게 보여주면 안 되니까 옷으로 이렇게 가리는 그런 몸이 아니라 우리를 덮고 있는 옷을 뚫고 그 영광스러운 광채가 환하게 나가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몸이 된다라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지금 몸은 약한 것이지만 강한 것으로 다시 난다라고 그래요. 몇 절이에요? 43절이죠. 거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렇게 말씀해요. 부활의 몸은 강한 거다 그래요. 여러분, 지금은 몸이 그래도 강합니다. 왜 강하냐면 옷을 잘 입고 어떤 세균을 잘 차단하고 예방주사를 맞고 양치를 열심히 하고 위생을 지키기 때문에 지금 몸은 병에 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강해요, 지금은. 근데 옛날에만 하더라도 몸이 굉장히 약했어요. 평균 수명이 40이 안 됐어요. 그리고 이를 잘 안 닦으니까 이가 너무 빨리 빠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씹지를 못해가지고 지금은 임플란트라도 하죠. 옛날에 그런 것도 없었어. 씹지를 못해서 영양실조로도 많이 죽었어요. 굉장히 약한 몸이었단 말이죠. 그 약한 몸. 근데 지금도 우리도 이게 약한 몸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아까 처음에 썩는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지금 여러분 넘어졌을 때 잘 안 다쳐요, 여러분은. 왜요? 20대 초반이니까. 30대 중반까지도 넘어져도 잘 안 다쳐요. 왜냐면 아직까지도 이렇게 몸이 유연한 거야. 근데 40대가 넘어가고 50대가 넘어가고 60대가 넘어가고 그러면 넘어지면 큰일 나요. 넘어지면 크게 다쳐. 뼈가 부러지거나 뭐가 깨진단 말이야. 유연하지가 못해서 그래. 그러니까 넘어지는 게, 그 넘어지는 충격이 얼마나 하겠어요? 별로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넘어져 봐서 알아요. 여러분 넘어져 봐서 무릎이 깨졌을 때 그런 충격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지금 몸이 썩은 사람들은 우리는 넘어지면은 뼈가 부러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몸이 약해요. 약한 몸. 근데 약한 몸으로 심고 어떻게 되면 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그래요. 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여러분, 우리의 몸이 강한 몸이 되는 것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얼마나 강한 몸이냐? 차에 부딪혀도 성한 몸, 차가 깨지는 몸, 이런 몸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각종 애니메이션이나 또 영화나 이런 데 보잖아요. 몸이 안 깨지고 차가 깨지는 거야. 이런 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얼마나 강한 몸이에요. 마지막으로 육의 몸으로 심고 영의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그래요. 여러분, 육의 몸은 물리적인 몸을 뜻해요. 물리적인 몸. 여러분, 우리의 상상은요, 몸을 초월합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실험해 볼게요. 여러분 지금 여기 앉아있죠? 그럼 여러분 지금 다 같이 한번 눈을 감아보세요. 원래 감고 있는 친구들 있으니까 <laughs> 지금 한번 감아보세요. 감고 여러분 집의 거실을 상상해봐. 아, 지금 상상했죠? 여러분 집의 거실이에요. 그 거실에 뭐 햇빛이 들어올 수도 있고, 또는 거실에, 여러분 거실에 뭐가 있는지 목사님 모르니까, 제가 모르니까 여러분 거실에 있는 것 하나를 한번 상상해봐요. 화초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탁자가 될 수도 있고, 그 탁자 위에 이렇게 어머니나 누가 뭔가를 놔뒀어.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걸 놔뒀어. 아, 좋죠. 너무 좋아한 거야. 엄마 나 이거 선물이야? 이런 마음이 드는 그 장면 상상해봐요. 자, 그리고 눈을 한번 떠보세요. 지금 또 떠보세요. 눈 뜨기 싫지만 한번 떠보세요. 어때요? 여러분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집에 갔다 온 느낌 들 거예요. 왜냐면 이 우리의 상상은 우리의 몸을 초월하거든. 이 말은 뭐냐면 우리의 영은 우리의 몸을 초월해 있어. 그러면 육의 몸으로 심고, 이 육은 물리적으로 제약을 받는 몸이에요. 영의 몸으로 살 때는 여러분이 집을 상상해서 집에 있어야 되겠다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집에 있는 거야. 그걸 이제 순간이동이라 하는 거예요. 몸이 물리적 체계에 영향을 받지 않고 물리적 체계에, 이 물리적 체계의 한계 안에 있지 않고 물리적 체계를 넘어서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의 몸이 그랬어요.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면 몸이 바로 그렇게 반응하는, 그걸 영의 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의 몸은 어떤 몸이냐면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가 부활의 몸을 입는데, 하나님을 사랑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 몸이에요. 지금은 어떤 선한 일을 할 때 여러분이 가령 토익 공부를 하거나 또는 돈을 모으고 싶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거나 이런 선한 일을 할 때 몸이 잘 안 움직인단 말이야. 내 마음은 나 도와주고 싶어요. 내 마음은 지금 딱 깨가지고 말씀을 열심히 듣고 싶어. 근데 몸이 잘 안 움직여가지고 졸리고, 또 몸이 잘 안 움직여가지고 섬기지를 못하게 되고, 몸이 잘 안 움직여가지고 공부를 안 하게 되고, 이런 육의 몸이란 말이야. 근데 영의 몸은 어떤 몸이냐면 내가 뭘 해야 되겠다 그러면 바로 실행하는 몸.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다 하면 바로 영광 돌리는 그 일을 하는 몸. 내가 하나님을 나타내야 되겠다라고 하면 내가 바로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는 그러한 영의 몸을 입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의 몸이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몸으로 부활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의 몸을 잘 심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을 잘 심어야 돼요. 여기 계속 심고 심고 심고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몸을 잘 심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잘 심는 건가? 그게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나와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나온다고요. 예수님이 몸을 한 알의 밀로 비유하셨어요. 그 몸을 죽음으로 희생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의 죽음은 어떤 죽음이냐면 뭇 사람의 끝이 되셔가지고 모든 사람, 택하신 사람의 죄를 씻어주시는 죽음이었어요. 희생하는 죽음이었다고. 섬기는 죽음이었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심으시니까 어떻게 되냐면 첫 열매가 되셨어요. 부활의 첫 열매. 처음 부활하시는 사람이 되셨어요. 우리도 본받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몸을 어떻게 심는 거냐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섬기는 몸으로, 희생하는 몸으로, 종이 되는 몸으로 심는 거예요. 몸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거는요, 여러분 절대 손해나는 일이 아니에요. 너무너무 큰 이득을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낮아져서 섬긴 만큼, 심는 거라 했잖아요. 내가 낮아져서 섬긴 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만약에 결혼을 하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아내에게 내가 설거지 해준다. 내가 분리수거 해준다. 이게 말 맞아요? 틀려요? 틀린 거예요. 설거지 누구 일이야? 내 일인 거야. 분리수거 누구 일이야? 내 일인 거야. 밥하는 거 누구 일이야? 내 일인 거야. 애 보는 거 누구 일이야? 내 일이야. 그러면 바깥에서 돈 버는 거는 또 누구 일이에요? 아내 일인가? <laughs> 내 일인 거야. 이게 내 몸을 섬기는 데 심는 거예요. 가정에서건. 그럼 여러분의 중대에서는 어떻게 돼? 여러분의 중대에서. 여러분 중대에서 허드렛 일 있잖아. 허드렛 일. 그 허드렛 일 아무도 하기 싫은 거야. 그럼 그거 누구 일이에요? 적어도 철마교회에 나오는 여러분의 일인 거예요. 그리고 철마교회에 나오기 때문에 고참들의 일인 거야. 내가 고참이니까 해준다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제가 아직도 성화가 덜 돼가지고 해준다는 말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야. 그렇게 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부활로 나를 올려 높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우리 몸 사용 설명서입니다. 사랑하는 철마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몸으로 부활해요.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몸, 여러분의 몸은 썩을 것이고 욕된 것이고 약한 것이고 육의 몸이지만 여러분이 부활할 몸, 여러분이 앞으로 입게 될 부활할 몸은 썩지 않을 것이고 영광스러운 것이고 강한 것이고 영적인 것입니다. 그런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잘 믿으세요. 그렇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여러분의 몸을 낮은 자리로 가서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